안녕하세요. 오늘은 보건복지부에서 제작한 금연 광고 당신이 전자담배를 피우는 이유를 중심으로 그 메시지와 설득 전략, 마케팅 요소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광고는 첫 문장부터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이 전자담배를 피우는 이유, 혹시 끊고 싶어서가 아니었나요? 이처럼 시청자의 내면의 금연 동기를 건드리는 질문으로 시작함으로써 강한 몰입을 유도합니다. 이 광고는 전자담배 사용자들의 주된 이유로 냄새가 덜 나서, 건강 걱정 때문에, 주변 사람에게 덜 피해를 줘서를 열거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같은 이유면 끊어라. 즉, 이런 이유들은 전자담배가 아니라 금연 자체를 해야 하는 이유라는 점을 설득력 있게 제시합니다. 광고는 금연에 성공한 사람과 전자담배를 피우는 사람을 비교하는 방식으로 메시지를 강화합니다. 스스로를 흡연자로 정체화하지 말고 금연 의지자로 재정의하라는 권유가 담겨 있습니다. 이런 대조적 프레임은 메시지의 설득 효과를 극대화시킵니다. 전자담배를 피우는 사람들은 보통 금연 의지를 가지고 있다고 말을 하지만 이중적인 행동을 보입니다. 이처럼 말과 행동이 불일치하는 인지 부조화를 드러내고 그 모순을 자각하게 만드는 방식으로 행동 변화를 유도합니다. 개인의 건강뿐만 아니라 가족과 이웃을 위한 선택으로 금연을 제시합니다. 광고는 흡연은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을 강조하며 사회적 규범과 책임감을 부각시켜 금연을 도덕적이고 공동체적인 실천으로 설득합니다. 이 광고는 마케팅적 타이밍도 전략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이 광고 영상은 연말연시 새해 결심을 다지는 시기에 맞춰 공개되어 대중들이 올해는 꼭 금연에 성공하자라는 결심을 자극합니다. 이런 시즌성 접근은 행동 변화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생각됩니다. 핵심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전자담배는 금연이 아니다. 이 문장은 단순하지만 매우 강렬한 인식을 심어줍니다. 결국 금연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광고의 메시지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 광고는 전자담배 사용자의 내면을 건드리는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왜 전자담배를 피우는가에 대한 질문형 메시지로 내면의 금연 욕구를 자극하여 스스로 답하게 만들며 전자담배를 사용하는 이유가 사실상 금연하고 싶기 때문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이로써 흡연자가 아닌 금연 의지자로 정체성을 전환하도록 유도합니다. 광고의 설득 전략은 크게 네 가지가 사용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대조 효과입니다. 금연자와 전자담배 사용자를 비교하여 대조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두 번째는 인지 부조화를 유발하여 모순된 행동을 자각시키게끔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는 질문법과 반어법을 사용하여 자발적인 성찰을 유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사회적 규범 강조하여 금연은 가족과 사회를 위한 행동임을 강조하였습니다. 이러한 전략들은 시청자에게 감정적, 논리적으로 모두 작용합니다. 다음은 마케팅적 전략입니다. 이 광고는 단지 메시지 전달에 그치지 않습니다. 전략적으로 다음과 같은 마케팅 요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즌 마케팅을 사용하여 새해 결심 시기에 대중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노출하는 전략을 사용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크로스 미디어를 사용하였다는 점입니다. TV, 유튜브 등을 활용하여 사람들에게 다각적으로 접근하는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세 번째는 공공기관 신뢰도 전략입니다. 보건복지부의 공식 캠페인으로서 사람들은 공신력 있는 기관에 신뢰성을 가지게끔 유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국제 이슈를 반영하여 마케팅적 전략을 사용하였습니다. 이처럼 네 가지 마케팅적 전략을 통해 광고의 설득력과 공신력이 더욱 강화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광고는 실질적인 행동을 유도하기 위해 금연 상담 전화와 같은 정보를 제공하여 금연 결심을 실제 행동으로 이어지게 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